오늘 이 시간에는 여호와를 찬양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편 148편을 보았는데 이 시편 145편에서 150편은 마지막 할렐이라고 해서 시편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시편 148편은 특히 하늘과 땅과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그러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하셨고 그렇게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다. 만물 존재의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가? 한번 이 주제로 함께 본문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에서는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만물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2절을 보시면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가장 먼저 창조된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창조된 어떤 지, 정, 의를 갖춘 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을 보좌하고 그를 찬양하도록 지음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군대여라고 했는데 이 모든 군대는 하나님께 봉사하고 그 뜻을 행하는 천군으로 번개로 무장한 하늘의 용사, 하나님의 권능을 행하는 천사의 무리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하늘에 존재하는 천사와 모든 군대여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하늘에서 가장 하나님과 가까운 곳에 존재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고, 그 다음부터 이 피조된 이 세계를 향하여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3절을 보시면 하늘의 해, 달, 별, 그리고 또 4절을 보시면 하늘의 하늘과 하늘 위의 물들, 궁창이라고 하죠. 이 모든 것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고, 또 7절부터는 이제 땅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을 보시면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용은 보통 우리가 성경에서 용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로 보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볼 것이 아니라 이 바다에 살고 있는 어떤 거대한 생물, 이것을 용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물에 있는 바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심연이라고 해서 바다의 가장 깊은 곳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가장 높은 곳이라고 한다면은 땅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곳, 그리고 그곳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들을 향하여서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절을 보시면 또 불, 우박, 눈, 안개, 광풍, 그리고 또 9절을 보시면 산들, 작은 산들, 과수와 백향목, 짐승, 가축, 기는 것, 나는 새, 자연에 있는 우리 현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리고 11절에는 왕과 고관, 재판관, 또 12절에는 총각, 처녀, 노인, 아이들 해서 모든 사람들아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 만물에 있는 모든 것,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기어다니는 것, 살아있는 것, 또 생물이 아닌 그냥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clears throat> 왜 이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을 5절과 6절에서 말씀합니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피조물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이 의미는 바로 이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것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 모든 법칙과 원리, 그 특성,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여 정하셨고 그것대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주를 보면은 태양이 가운데가 있고 지구가 태양 주위를 빙빙 돌고 있는데 그 원칙을 만든 것, 그렇게 돌아가게 하신 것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왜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느냐? 누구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고 밤 똑같이 왜 사자는 풀을 먹지 않고 고기를 잡아먹는 육식동물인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해는 빛을 발하고 왜 달은 태양에 있는 그 빛을 통하여서 빛을 발할 수 있는가? 이 모든 원칙들, 원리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이고, 그래서 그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주의 만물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이 돌아가는 모든 원리들과 원칙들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고, 더 나아가서 그 모든 것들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들, 거기에는 어떤 목적이 있느냐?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목적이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모든 만물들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모든 존재의 근원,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우리가 자연계시, 특별계시 이런 신학적인 개념이 있는데 여러분 익숙하실 것입니다. 계시라는 것이 무슨 의미이죠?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입니다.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보여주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특별계시라고 하고 또 일반계시 혹은 자연계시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특별계시는 뭐죠? 어떤 특별한 방법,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우리에게 전달하여 주셔서 어떻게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가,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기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다가갈 수 있는지 보이시기도 하고, 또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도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에 이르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구체적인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떤 존재이고 어떻게 해야 <clears throat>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특별 계시입니다. 그런데 이 특별 계시 말고 또 하나가 있죠. 자연 계시, 일반 계시입니다. 그것은 무엇이죠? 자연에 있는 여러 가지 그 모든 모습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존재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연의 여러 가지 기이한 형상들, 그리고 자연의 아름다움, 그리고 자연에 돌아가는 현상을 통하여서 이 자연에 있는 것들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서 이거 뒤에 뭔가 이것을 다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어떤 하나님의 존재가 있구나라는 것을 인간이 깨닫고 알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9절에서 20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창세로부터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그 신성이 어디에서 드러난다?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래서 하나님을 모른다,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러하다라는 것이죠. 예를 한번 들어보면 <clears throat> 여러분 나이아가라 폭포 가보신 적 다 있을 것입니다. 거기서 그 물이 폭포가 막 떨어지는 그 웅장한 모습을 보면서 가끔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감격과 그런 웅장 가운데 놀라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놀라면서 아, 그것을 만드신 어떤 존재, 하나님이 있지 않은가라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다큐멘터리 이런 프로그램을 종종 보게 되는데 가끔 보면은 사막에 정말 뜨거워서 그 모래밖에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에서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동물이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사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런 다큐멘터리에서 그런 걸 보면서 어떻게 그 동물이 거기서 살 수 있을까? 그 생명력을 어떻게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이 모든 것을 바라볼 때에는 결국 거기에는 어떤 하나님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것이 혼자 여기서 태어나서 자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다스리시고 이것을 만드신 어떤 조물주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어떠합니까? 쓰나미, 또 지진, 화산 이런 걸로 인하여서 자연의 힘에 의해서 인간이 압도될 때 어떤 우리가 연약하다라는 존재를 깨닫게 되기도 하고, 또 이를 통하여서 이 모든 자연을 다스리시는 그 어떤 존재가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보면 어떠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변하지 않고 꾸준히 유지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죠? 지구의 축이 이 23.5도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이것은 절대 변치 않고 이렇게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23.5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이것이 다시 이렇게 똑바로 돌아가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러면은 적도 지방은 항상 햇빛이 강하게 오기 때문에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로 뜨거워지고, 북극과 남극은 빛이 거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항상 완전히 얼음으로 꽁꽁 얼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대기라든지 모든 것들이 쉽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러한 환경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23.5도가 조금이라도 삐뚤어지면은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살 수 없게 되는데, 지구가 만들어지고 지금까지 이것은 변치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고 지금도 계속해서 그 상태로 태양 주위를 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모든 것이 가능할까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이것을 통치하고 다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조나단 에드워드에 관한 책을 보았었는데, 조나단 에드워드가 그 당시 이 과학자였던 그 뉴턴하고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 과학적으로 볼 때 가장 작은 물자가 뭘로 이루어졌다고 하죠? 원자가 원소하고 원자가 이렇게 이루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물 하면은 H2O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 수소하고 산소 두 개가 붙어 있는 건데, 이 수소하고 산소 두 개가 얼마나 단단하게 붙어 있냐면은 어떤 특별한 작용이 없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물 H2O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렇게 산소하고 가르는 것이 쉽습니까? 절대 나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무엇이 이 수소와 산소를 강하게 딱 붙들게 만들고 있는가? 무엇이 이렇게 딱 붙을 수 있게 붙잡고 있는가? 이제 그러한 질문을 던졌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그 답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다, 이렇게 답을 해요. 그래서 이 세상의 가장 작은 그 피조물, 원자, 원소가 딱 붙어 있는 것도 결국 하나님의 손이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유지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 가장 작은 것부터 해서 가장 모든 큰 것까지 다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붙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이렇게 유지되어지고 보존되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말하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손 아래 있고 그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자연이, 이 세상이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고 있는 것, 하나님의 찬양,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대로, 그 원리대로, 법칙대로 돌아가고 움직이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바로 우리 인간이 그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지하게 되는 것이고, 바로 이것이 바로 자연이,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모든 것들이 움직일 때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11절에서 13절은 우리 인간을 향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여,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향해서 동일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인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연을 창조하시고 그 목적대로 움직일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라고 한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우리를 갖고 있는 그 하나님의 목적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그렇게 행할 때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번 익숙하실 것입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우리가 창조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 결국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말씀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모든 행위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행위로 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동기가 나의 즐거움이냐 하나님의 즐거움이냐, 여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결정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한다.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결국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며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의미합니다. 비록 나의 형편이 지금 만족할 수준은 아니지만 불평할 수밖에 없는 수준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여전히 나를 지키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나의 필요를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고 나와 동행하신다. 여기에 대한 믿음의 확신을 통하여서 모든 상황 속에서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장 즐거워할 때 하나님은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십니다.
주님 안에서 즐겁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하면은 항상 우리에게 질문이 나오죠. 다 아는데 쉽지 않지 않냐? 어렵지 않냐? 우리가 마음은 항상 이렇지만 그렇게 살아가기가 너무나 어렵지 않냐? 그런데 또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건 무엇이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도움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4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14절을 보시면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뿔이라는 것, 백성의 뿔이라는 것은 어떤 힘, 영광, 승리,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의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제약을 이겨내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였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아, 그리고 모든 사람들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자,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자라고 오늘 이 시편의 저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죠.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이 때로는 되게 막연하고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는 그다지 와닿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우리의 경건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죄짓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말씀 따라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하게 되는데 우리의 삶은 그 정도 수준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어린아이들한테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이거는 해야 돼, 밥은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하나하나 알려줍니다. 근데 장성한 어른들에게 어떻게 밥 먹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어떻게 일해야 되느냐 말하지 않죠. 일의 원리와 개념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이 개념, 이 큰 그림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지, 말씀 속에 나오는 대로 이거는 지켜야 돼, 이거는 해야 돼, 이거는 하지 않아야 돼, 이거는 죄야, 이런 생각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수준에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과연 나의 오늘의 삶이, 나의 행동이, 나의 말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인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인가, 이 생각으로, 이 원리로 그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